신규 트렌드를 발굴하고 외부 플랫폼과의 제휴를 통해서 저희 신세계 앱의 트래픽을 활성화시키는 미션을 가지고 있는데, NFT라는 이제 메가 트렌드가 생겨나게 되면서 진행을 하게 되었고, 명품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서 이미지 등을 NFT로 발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신세계 앱 내에서 이제 메타버스라든지 가상 공간 등이 실현되게 되면 이제 그곳을 돌아다니고 사용할 수 있는 아바타 같은 존재를 NFT로 발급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친숙한 스타필드라는 공간에서 미디어 아트, NFT 전시 같은 새로운 문화 방식을 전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